오늘 우리는 상식을 완전히 초월한 말 그대로 또라이들의 생각을 해부할 것입니다. 우리가 딥 스테이트라고 부르는 이 세력의 목표는 단순히 돈이나 권력이 아닙니다. 그들의 목표는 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광기 어린 계획에 따르지 않으면 당신이 오히려 적그리스도로 규정되는 황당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핵심 인물 중 하나인 피터 티엘의 입을 통해 그들의 교리를 똑똑히 들었습니다. 피터 티엘은 누구입니까? 그는 요즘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팔란티어를 창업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칭 기독교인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그를 또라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도대체 성경을 어디로 읽었기에 성경에 증언된 인간 창조의 하나님의 뜻은 버리고 사탄의 목소리를 듣고 복종한다는 말입니까? 아담이 낙원에서 쫓겨날 때 아담은 하나님께 간청했습니다. 자신에게 생명나무를 달라고 간청했습니다. 하나님은 즉각 no라고 답하셨습니다. 너는 이제 이 땅에서의 삶을 통하여 구원이 결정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또라이들은 사탄의 속삭임을 들었습니다. 내가 알려줄게. 너희들은 영원히 사는 존재야. 지금 너희들은 짐승도 하나 죽일 수 없을 만큼 약해. 그건 정상이 아니야. 그러면서 원래 아담이 가졌던 엄청난 힘을 기억하고 너희들은 약한 존재가 아니야. 강철처럼 강하고 결코 죽지 않는 존재로 다시 만들어져야 해. 너희 마음도 바꾸고 몸도 바꾸고 다 바꾸어야 해. 이것이 사탄이 또라이들에게 알려주고 가르쳐준 말입니다. 그래서 또라이들은 참 맞는 말이네. 인류를 다 바꾸어야 해. 우리 말에 동조하지 않는 사람은 다 적그리스도야. 적그리스도는 말살해야 해. 라면서 또라이들 팔란티어란 회사를 창업하여 국가안보전쟁, 범죄수사, 금융위기 예측 등에 쓰이는 초고급 데이터 분석 플랫폼을 만들어서 테러 범찾기, 전쟁 시 병력 무기 배치 분석, 사이버 공격 탐지하고 감시 통제에도 쓰일 수 있는 두뇌를 만들어 놓고 자연적인 사람을 모두 적그리스도란 누명을 씌워 처리하겠다는 말인가? 에이아이를 가지고 모든 사람을 transhuman을 만들겠다고? 일론 머스크는 사람 뇌에 무조건 칩을 심으려고 하고 또라이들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먼저 인류를 말살하려 합니다. 또라이들의 정신상태는 소시오티오보다 백 배는 악합니다. 이들뿐만이 아니라 신세계 질서를 하려는 인간들이 다 이 또라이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창조 질서를 거부하고 기술을 이용해 우리를 영원히 통제 가능한 기계로 만들려 합니다. 이는 정치적 계획이 아닌 창조주께 대항하는 사탄의 최종 전쟁입니다. 오늘 그들이 어떤 망상에 사로잡혀 있으며 그 망상이 어떻게 우리의 가정과 정체성을 공격하는지 논리적으로 증명하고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분명히 밝히겠습니다. 그의 핵심 광기는 인간의 몸을 거부하고 신이 되려는 망상입니다. 피터 티엘은 이 또라이들의 핵심 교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든 인간의 육신은 불완전하고 망가졌다 messed up. 우리는 기술을 통해 이 불완전한 육신을 벗어 던지고 기계와 결합하여 초지성으로 무장해야 한다. 그들에게 있어 인간의 연약함과 죽음은 극복해야 할 오류입니다. 다니엘 십일 장 삼십칠의 실현, 이것이야말로 창조주에 대한 궁극적인 반역입니다. 오직 스스로를 높일 것이며라는 다니엘서의 예언이 기술적으로 실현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생명의 주관자가 되어 질병과 노화가 없는 가짜 불멸을 얻어 영원히 세상을 지배하려 합니다. 팔란티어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최종 목표는 육체를 초월한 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단이 바로 전 세계를 감시하고 통제하는 시스템 팔란티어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망상을 현실화하기 위해 인류 전체를 거대한 감시망 아래 두고 있습니다. 이들의 사고방식은 겸손과 피조물됨을 완전히 상실한 사탄적 자기 숭배에 불과합니다. 자신들의 목적에 맞지 않는 자들은 살려두지 않겠다는 발상입니다. 참 무시무시하네요. 여러분들도 몸을 기계로 만들면 영원히 살 것 같습니까? 사람과 기계는 절대로 화합할 수 없다고 신은 말씀하셨습니다. 또라이들이 왜 이렇게 사이보그 인간을 만들어서 정상적이고 자연적인 인간을 파괴하려고 할까요? 사탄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온갖 기술을 발전시켜서 팔십억이 넘는 인간을 어떻게 소수로 만들고 젊은이로 하여금 새빨간 거짓말로 영원히 산다고 사이보그 인간 되라고 합니까? 그들의 목적은 사이보그가 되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버려라. 명령을 받으면 명령대로 기계처럼 일하라. 기계는 동정심도 없다. 이것입니다. 정말 무시무시하지요. 그래서 로봇도 만들고 사이보그도 만들고 완전히 다른 세상을 창조하려는 겁니다. 끔찍한 음모입니다. 그들이 초지성을 가질지언정 그 영혼은 이미 사탄에게 넘어갔습니다. 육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창조주를 경배하는 대신 그들은 기술이라는 우상을 통해 신의 자리를 도둑질하려 합니다. 창조 질서 파괴와 통제 시스템을 연결하면 이들이 광기는 우리의 정체성과 가정을 향한 직접적인 전쟁으로 나타납니다. 우리는 이미 논의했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영은 여자들의 흠모하는 것을 개의치 않습니다. 즉 출산과 모성을 공격하여 인류의 생명선을 끊으려 합니다. 왜 그들이 남자들을 여자로 바꾸려 하고 여성들에게 출산을 포기하게 만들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 남자 여자가 견고한 곳에서는 그들의 통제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가족은 외부의 통제에 가장 강한 저항체입니다. 그들은 강하고 독립적인 가정을 원치 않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성별이 불분명하고 아이를 낳지 않으며 스스로의 생존을 시스템에 완전히 의존하는 통제 가능한 고립된 개체입니다. 정체성을 파괴해야만 그들의 디지털 통제 씨비디씨 아래로 쉽게 굴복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창조 질서의 전복은 그들의 신이 되려는 망상을 현실화하는 데 필요한 사회적 청소 작업인 것입니다. 최후의 황당한 요구는 적그리스도의 재규정입니다. 그는 강연을 다니면서 이 땅에 적그리스도는 없어져야 합니다 라면서 누가 적그리스도냐? 인간의 불멸의 존재로 자신을 재창조하지 않는 자가 적그리스도입니다 라고 강연을 하고 다닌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이지요. 이 또라이들의 주식 사지 마시오. 이 또라이들은 자신들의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먼저 혼란을 만듭니다. 우리는 미국 주식 버블과 부채 폭발을 논했습니다. 그들이 주식시장을 터뜨려 인류의 자산을 증발시키고 그 혼란 속에서 디지털 생명줄 씨비디씨를 내밀 것입니다. 그리고 최종 단계에서 이들은 가장 황당한 요구를 합니다. 인간의 자유를 지키고 창조주의 법을 따르며 트랜스휴먼이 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을 향해 이들이 바로 인류의 진보를 가로막는 세력, 즉 적그리스도라고 규정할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미친 논리입니다. 가장 사탄적인 자들이 스스로를 구원자로 포장하고 진리를 따르는 이들을 인류의 적으로 낙인 찍는 영적 전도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탄적 프레임에 절대 속아서는 안 됩니다. 이 광기에 대한 우리의 담대한 저항. 여러분, 이 또라이들의 생각은 웃어넘길 음모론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의 영혼과 미래를 건 실질적인 전쟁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사탄적 요구에 맞서 겸손히 피조물됨을 인정하고 창조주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창조 질서를 지키십시오. 남자와 여자, 가정의 신성함을 생명처럼 사수하십시오. 경제적 자유를 사수하십시오. 주식에서 손을 떼고 금과 현금으로 그들의 디지털 통제망 밖으로 탈출하십시오. 그들이 아무리 스스로를 높이고 초지성으로 무장해도 결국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연약한 피조물일 뿐입니다. 그들의 광기에 휩쓸리지 말고 진리의 담대함으로 이 마지막 때를 이겨냅시다. 피터 틸이 소망하는 통제사회의 구축은 인간의 신체와 의식을 기계로 전환시키고 트랜스휴먼 아젠다를 성공시키는 겁니다. 이에 저항하면 여러분은 적그리스도가 되는 겁니다. 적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반대자다. 그래서 제거돼야 한다는 겁니다. 유튜브에서 일론 머스크의 말이라며 앞으로 뇌에 칩을 심으면 신세계가 온다 면서 기독인들을 기만하면서 낙원이 열릴 것처럼 말을 합니다. 댓글에는 다 기만당하여 하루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다고 난리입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다 있습니다. 정말 또라이다운 발상이지요. 그래서 건강한 삼십오 세 미만 남자들은 모조리 기계인간 만들고 여자들은 아이를 가지고 싶어하는 본성까지도 제거하려고 저런 통제 감시 기술을 만든 겁니다. 하늘 위에 바다 밑에 숨어도 다 찾아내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사탄이 인류에게 원하는 겁니다. 인간의 원자까지도 파괴하고 불태우겠다는 사탄의 의지입니다. 인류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구독하시면 또라이들의 정체를 낱낱이 알게 되실 겁니다.